안녕하세요, 야이샤입니다. 2016년 8월 20일 테러박사 큰 산맵. 자, 오늘도 Heavy 주카 Medic으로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Heavy 3부대, 주카 3부대, Medic 1부대 이렇게 해서 Heavy 주카 Medic으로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스펙 경험치 레벨 45, 본부 레벨 17. 근데 본부 레벨 더 올릴 수 있는데 지금 못 올리고 있어요. 자원이 없어서. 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유닛 레벨을 볼게요. 자, Heavy 16레벨, 주카 15레벨, 네, Medic은 1레벨. 중요한 거는 공격할 때 중요한 건 경험치 레벨과 본부 레벨이 아니라 제가 유닛과 무기들, 스킬들 업그레이드가 더 중요하다는 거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그게 기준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경험치 레벨은 저랑 똑같은데 저보다 무기 레벨이나 유닛 레벨이 훨씬 높으신 분들도 있어요. 네, 그런 분들과 저는 좀 다르죠. 네, 아무래도 유닛이 더 업그레이드가 잘 돼 있으면 공격력이 비교가 안 됩니다. 네, 그리고 상륙정도 업그레이드가 잘 돼 있으면 탑승하는 부대 수가 다르니까 공격하는 데미지 자체가 달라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약간 기준에 맞춰서 보시는 게 더 편할 거예요. 뭐 경험치 레벨이 뭐 45나 되는데 나는 뭐 43밖에 안 된다. 너가 나보다 경험치 레벨이 높으니까 더 유리한 거 아니냐, 이렇게 보실 수도 있는데, 그것보다는 제가 사용하는 유닛들 레벨과 무기들 스킬, 그리고 전투적 에너지, 석상 이런 것들을 좀 더 봐주시는 게 아마 플레이 하시는데 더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하고요. 자, 공격 석상 22%, 아, 낮네요. 네, 11%, 11% 이렇게 3개가 있고요. 체력 19% 하나, 전투적 에너지는 4개가 있는데 전투적 에너지가 지금 78입니다. 44 기본에 34 더해서 78입니다. 자, 78 에너지 가지고 Heavy 주카 Medic, Heavy 주카 Medic으로 오늘도 테러박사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자, 1스테이지입니다. 1스테이지는 간단합니다. 그러니까 강화대포만 잡아주면 돼요. 강화대포. 그냥 뭐 좌우 방향 어디를 가든 상관없거든요. 근데 우측으로 가면은 강화대포 사거리에 안 닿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모르니까 이렇게 포격으로 위험 요소들은 미리 제거하고 갑니다. 포격으로 위험 요소들을 잡아주는 센스. 네, 이런 센스. 네, 뭐 다 잡았네요, 이거. 다 잡았어요. 네, 뭐 무혈 입성이네요. 이렇게 되면 무혈 입성이죠. 네, 다 부셔버리면 다 부실게요. 다 에너지 되는 대로 다 부셔볼게요. 네. 아, 저기, 아, 여기 두 개 못 깨네요, 두 개. 아, 아쉽습니다. 아, 빨리 가라, 빨리. 깨라, 깨라, 깨라. 아, 본부가 먼저 터지겠네요. 네, 터졌습니다. 자, 1스테이지 간단하게 클리어 됐습니다. 1스테이지 간단하게. 자, 2스테이지 가겠습니다. 2스테이지.
이 스테이지도 뭐 그다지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렵지 않아요. 좌우 어디를 가든 상관없습니다. 좌우 어디를 가든 상관없고 주카만 잘 살리면 돼요. 주카만. 일단은 지금 이렇게 낮은 레벨에서는 주카만 잘 살리면 돼요. 런처가 날라오다가 주카가 맞으면 주카는 데미지 누를 거예요. 아직 괜찮네요. 근데 아, 죽어버렸네. 자, 터트렸네요. 네. 자, 이렇게 힘으로 미시면 돼요. 포격하고 힘으로만 미시면 되는 전략이라서 헤비 주카 medic 괜찮습니다. 네, 뭐 헤주 조합도 괜찮지만 medic도 뭐 이렇게 한 부대 정도 섞어주면 테러 박사는 뭐 초반 단계에는 방어 타워들 레벨이 높지 않기 때문에 뭐 medic 업그레이드가 안 돼 있어도 heal로 어느 정도 버틸 수가 있게 됩니다. 그 낮은 레벨의 medic이 해주는 heal로도 버틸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섞어봤는데 그냥 단순 헤주 조합보다는 이게 좀 더 사용하기도 편하고, 네, 제 생각은 조금 더 효과가 더 좋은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직 그냥 제 레벨에서는 뭐 레벨이 좀 높아지면은 그냥 헤주 조합으로 그냥 밀어버려도 될 것 같은데, 전 좀 아직 레벨이 어중간하다 보니까 이렇게 하는 게 좀 더 제가 봤을 땐 좀 편한 것 같더라고요. 자, 다음 3스테이지입니다. 3스테이지도 뭐 그다지 어렵진 않습니다. 40 중반 정도 되면 포격 레벨이 좀 되기 때문에 그래도 여기 대포들만 제거하고 저기 런처는 heavy가 tanking하면서 가겠습니다. tanking이 몸으로 몸빵 한다는 거죠. 몸빵. 몸빵이라 그러죠. 여기 medic 안 내리네. 가끔씩 제가 이렇게 부대가 다 안 내리는 경우가 있어요. 급하게 막 하다 보니까 좀 정신없이 플레이를 하다 보니까 부대가 다 안 내리는 경우가 가끔 있더라고요. 네, 저처럼 하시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가고요. 스나타워 잡아주고 빠져서 네, 지금 이런 게 위험해요. 이런 거. 만약 이 타이밍에 런처가 날라오면은 네, 주카가 죽을 수도 있거든요. 주카가 뭉쳐 있으니까. 네, 런처 데미지는 뭉쳐 있는데 들어오면은 거의 모든 유닛에 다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자, 또 해주고 medikit도 쏴주면서 네, 이렇게 3스테이지도 간단하게 클리어가 됐습니다. 자, 3스테이지 간단하죠. 테러박사 한 3까지는 간단합니다. 3까지 정도는 뭐 누구나 어느 정도만 레벨업이 되시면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 딱 시작하고 레이더 업그레이드하고 그 테러박사 오픈했을 때는 좀 어려울 수는 있어요. 근데 그 외에는 충분히 다들 공략이 가능하시리라 생각합니다. 자, 여기 내려서 좌측으로 크게 돌게요. 좌측으로 크게 도는데 이렇게 붙어있는 방어 타워들을 포격으로 최대한 잡고 가겠습니다. 자, 당겨보고 최대한 잡고, 자, 포격 최대한 위에 에너지 계속 확보할 수 있으니까 최대한 포격하고 혹시나 모를 불상사를 대비해 보겠습니다. 혹시 모를 불상사란, 네, 싸는 걸 말하는 거죠. 네, 공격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으니 그런 것들, 그런 위험 요소들을 미연에 방지하고 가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쇼크를 치면서 밀어줍니다. 아, 지금 대포들을 좀 잡아줄 걸 그랬나요? 네, 대포들을 좀 잡아줄 걸 그랬나 싶네요. 대포들이 레벨이 낮아서 그런지 heavy를 한 방에 잡지는 못하네요. 제 heavy를. 제 heavy가 업그레이드가 돼 있는 heavy가 아닌데 한 방에 못 잡네요. 여기서 연막으로 싹 가려줍니다. Medic 한 마리 죽었어. Medic. Medic 두 개 죽었어. 아이, 좀 아쉽네요. 그리고 이렇게 달려가서 그냥 바로 때리겠습니다. 이러면 진격해줘. 네, heavy가 앞에서, <laughs> 네, heavy가 앞에서 맞아주고, 그래서 주카가 때리는 식이에요. 이런 식이 기본 형태가 되면 됩니다. 네. Heavy는 공격력이 약해요. 근데 체력이 강하기 때문에 주카를 최대한 보호해주는 역할을 더 주 목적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Heavy가 공격을 엄청 잘해서 막 다 깨고 이러면 좋겠지만, 그러면 진짜 사기 유닛이에요. 사기. 공격력이 높아버리면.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heavy는 tanking 용도로만 사용하시고, 자, 근데 왜 이렇게 끊기죠 뭔가? 이러면은 플레이가 좀 어렵죠. 자, 이제 5스테이지입니다. 5스테이지. 아, 5스테이지가 뭔가 만만치 않아 보이는데요. 뭔가 만만치 않아 보여요. Launcher들 요거 두 개 잡고 그냥 밑에서 밀고 올라가 볼게요. Launcher 잡고 밀고 한번 올라가 볼게요. 이거. 여기 launcher 두 개를 잡고요. 이 HP 어마어마한데요? 이거 HP가 너무, 너무 높은 것 같은데? 이거 하나만 잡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둘 다 잡는 거는 좀 무리가 있고, 하나만 잡고 가야 될 것 같네요. 아니면 그냥 가도 차라리 아래쪽에 있는 이 대포를 잡을까요? 대포랑 박격을 잡고 한번 밀고 올라가 보겠습니다. 대포랑 박격만 잡고. 이거 에너지 들어가네요. 자, 그리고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기관의 헤비가 버티네요. 네, 기관의 헤비가 그래도 좀 버티네요. 방어타워들 HP가 세가지고 막 죽는 거 아닌가, 네, 생각했는데 다행히 버텨줍니다. 다행히 어느 정도는 버틸 수 있네요. 근데 화방에는 엄청 또 데미지 또 많이 입네요. 네, 요거 뒤로 좀 빠져줍니다. 뒤로 좀 빠져서 다시 이제 본부 쪽으로 바로 가게. 네, 이런 게 위험해요. 이렇게 두 개가 뭉쳐있을 때, 뭉치는 타이밍에 런처가 막 날라오면은 데미지를 많이 입습니다. 네, 이거 세네요. 상당히 센데요. 힐도 좀 해주고. 네, 이거 상당히 지금 아슬아슬 하겠습니다. 이거 이렇게 되면. 네, 이게 헤비 주카 Medic 조합이다 보니까 주카 비중이 생각보다 적어서, 네, 지금 주카 이제 좀 막고 있죠. 주카 비중이 적어가지고, 네, 어떻게 될지, 깰 수 있겠네요. 그래도. 네, 그래도 깼습니다. 이 정도면 깼죠? 네, 깼습니다. 근데 오늘 5스테이지가 만만치 않습니다. 네, 5스테이지 만만치 않네요. 이거 런처들이 이렇게 데미지를 많이 줄 줄 몰랐어요. 네. 살짝 컨트롤을 필요로 합니다. 오늘은. 네. 제가 어떻게 무빙을 했는지만 자세히 봐주시면은, 네, 충분히 저랑 비슷한 레벨에 비슷한 석상과 비슷한 전투적 에너지를 가지시면 공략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6입니다. 6. 네, 제가 한번 꼭 깨보고 싶어하는 6인데, 자, 오늘도 만만치는 않네요. 네, 6은 항상 만만치 않아요. 그래도 우측편으로 가는 거 한번 해볼만 할 것 같은데요. 이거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우측편으로 가는 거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네, 우측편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뭔가 이 런처들 잘 잡아주면 될 것 같기도 하거든요. 지금 이게 느낌이. 자, 이 런처 정리하고 붙어있는 스나타워랑 박격포 같이 쏴주고, HP 어마어마하네요. 자, 이렇게 런처 깨줬고요, 하나. 자, 이렇게 주카 유닛들 내려서 최대한 이쪽 벽으로 간 다음에 쇼크를 한방 빵 쏴주면, 네, 일단 쇼크이 헤비만 한번 딱 걸려주고, 네, 이게 살짝 멈춰줬지만 2차로 여기서 또 한방 빵 쏴주면, 쇼크를 너무 한데 제가 너무 많이 쓰나요? 네. 꼭 한번 깨보고 싶네요.
풀릴 때쯤 또 한번 쇼을 빵 쳐주면, 쇼 지금 굉장히 잘 쓰고 있죠, 제가. 지금 딱 적재적소에 쓰는 것 같은 느낌인데 좀 많이 쓴다는 느낌도 좀 있긴 하네요. 빵 또 한번 써주고, 이게 지금 런처만이 문제가 아니라 스나타워나 이런 것들도 많다 보니까 헤비들이 탱킹하기가 어렵네요. 헤비가 생각만큼 탱킹하기가 어렵네요. 네. 뭔가 근데 이것도 갖고 이렇게 되면 지금 박격이 저기 좀 문제인데, 헤비들이 다 죽었어요. 헤비들이 다 죽어버리면 어렵죠. 제가 힘으로 좀 밀면서 올라가 보려고 했는데 공격력이 약하고 방어타워 HP가 높다 보니까 그것도 쉽지는 않네요. 공격력이 제가 좀 낮고 방어타워들 HP가 높다 보니까 건물 하나 깨는데, 방어타워 하나 깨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소모가 됩니다. 시간이 너무 소요가 되다 보니까 이게 쉽지가 않네요. 그렇게 되니까. 볼까요? 본부 HP 30만 넘어가고요. 본부 HP가 30만이 넘어가고, 좌측으로 한번 가볼까요? 좌측으로. 우측은 일단 실패했고 이번엔 좌측으로 그러면 한번 가보겠습니다. 한 번 더 도전해보고 안되면 깔끔하게 포기하겠습니다. 제가 막 어려운 컨트롤을 하는 플레이를 하진 않을 거예요. 헤비 주카 메딕 조합으로 할 때는 어려운 컨트롤을 하는 플레이는 하지 않을 겁니다. 좀 쉽게 공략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라서 헤비 주카 메딕이 그나마 좀 컨트롤을 그렇게 많이 필요로 하는 그런 조합은 또 아니다 보니까 제가 방향이나 어떤 루트로 가는 게 좋은지 이 정도만 이렇게 좀 도움을 드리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도움이 됐으면 좋겠는데 제가 공략을 못 해버리면 그건 또 죄송한 일이니까 최대한 가는 데까지는 해보겠습니다. HP 어마어마하네요, 진짜. 메딕들이 화방을 좀 이렇게 케어를 해주면, 네, 됐죠. 기관이나 화방은 좀 케어가 되는 것 같아요. 메딕이 1레벨밖에 안 되는데 그래도 기관이랑 화방 정도는 살짝 케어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한 번 더 뭉쳐주고, 근데 문제는 스나나 대포 이런 것들 있잖아요. 한방 데미지 큰 것들, 그리고 또 이렇게 뭉쳐있는 것들. 뭉쳐있으니까 이것도 어마어마하네요, 진짜. 방어타워들이 이렇게 막 여러 군데로 이렇게 많이 있으니까 메딕 힐이 버텨주지를 못하네요.
뒤로 빠졌다가, 아, 네. Medic도 써보고 하는데 쉽지 않습니다. Medic 엄청 죽었죠 지금 또. 아, 예. Medic보다 Medic이 공격, <laughs> Medic이 아니라, medic이 문제 아니라 주카가 공격력이 약하니까 건물 하나 깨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방어타워 하나 깨는데. 아, 네. 그게 문제네요. 방어타워 하나 깨는데 시간이 너무 걸려요. 이러면 끝났어요. 여기 맞은편에서 launcher 날라오는 걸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 네, Heavy 주카 Medic 그냥 단순하게 좀 약간 미는 식으로 공략은 한 1에서 5 정도까지, 5에서는 또 살짝 컨트롤이 필요합니다. 1에서 5 정도까지 해서 자, 네, 클리어 했고요. 1에서 5까지만 오늘 공략하는 걸로 하고, 네, 파우더는 아껴뒀다가 좀 더 레벨 올라갈 때 많이 쓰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1에서 5까지 공략하는 걸로 만족하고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